인터넷 명예훼손 공소시효 언제부터 시작될까요? 공소시효 아시나요? 살인의 추억은 보셨을까요? 살인의 추억, 성범죄자 잡으러 다닐 때 경찰청이 공소시효가 지났으니 처벌하지 못한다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. 공소시효 기간이 경과하면 범죄자를 처벌하지 않는 제도, 이게 바로 공소시효인데요. 일반인들은 조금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인터넷 명예훼손 공소시효 언제 시작될까요? 첫 번째, 명예훼손 관련 글을 게재했을 때. 두 번째, 명예훼손 관련 글을 지웠을 때. 정답은 명예훼손 글을 게시하였을 때입니다. 대법원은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요. 왜 그럴까요? 명예훼손 글이 모두 삭제되어야 공소시효가 진행된다면, 예컨대 어떤 사람이 책을 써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심하게 비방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그 책을 세상으로부터 모두 회수해야지 공소시효가 진행된다는 이상한 결과가 초래됩니다. 그래서 대법원 판례는 위와 같이 명예훼손 관련 글을 게재했을 때 바로 공소시효가 진행된다고 본 것이죠. 이해가 되셨나요? 감사합니다.